뉴시티 교리문답 9번째 시간입니다. 9번째 질문은 하나님의 첫째 계명, 둘째 계명, 셋째 계명은 무엇을 명하십니까? 그러니까 10계명에 있어서 첫 번째 계명, 두 번째 계명, 세 번째 계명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무엇을 명령하고 있는가를 묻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말씀하고 있고요. 두 번째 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 그 어떤 형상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라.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명령하고 있죠. 세 번째 계명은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이런 하나님의 첫째 계명, 둘째 계명, 셋째 계명은 무엇을 명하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계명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참되고 살아계신 유일한 하나님임을 알고 신뢰하라고 명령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두 번째 계명에서는 모든 우상 숭배를 피하고 하나님을 그릇되게 경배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그릇되게 예배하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 만들지 말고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라. 두 번째 계명이었죠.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높이며 그분의 말씀과 사역도 높이라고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는 죄 없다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죠. 아홉 번째 질문에서는 10계명 가운데 앞에 세 계명에 대한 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첫째 계명, 둘째 계명, 셋째 계명은 무엇을 명하십니까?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이 참되시고 살아계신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알고 신뢰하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 만들지 말아라. 이는 모든 우상 숭배를 피하고 하나님을 그릇되게 경배하지 말라는 것이었죠. 세 번째 계명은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과 사역도 높이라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10계명에서 보여주는 첫 세 계명은 참되고 살아계시며 유일하신 하나님과 관련하여 그분이 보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태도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계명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아라. 이 첫 번째 계명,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두어서는 안 된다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해야 할 유일한 대상이시고요. 우리가 사랑하고 갈망해야 될 궁극적인 대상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계명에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두 번째 계명은 어떻습니까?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죠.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그 어떤 형상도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뿐만 아니라 그것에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라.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라, 경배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계명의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두 번째 계명의 의미는 하나님에 대해 우리 마음대로 만들어낸 개념에 따라 하나님을 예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상 숭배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바르게 분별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100% 우상 숭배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을 따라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인식하고 그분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우상 숭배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모습의 하나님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고요. 다시 말하면 거짓된 신들을 예배하거나 하나님을 거짓되게 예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을 바꾸어 생각한다 그러면 우리의 어떠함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하나님을 변질시킨 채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면 바로 그것이 우상숭배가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 계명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계명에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그분의 성품과 본질을 드러낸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 이렇게 가르쳐 주셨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것은 단순히 특정한 단어를 사용할 수 없다거나 또 사용해야 한다거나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이고요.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온전히 높여드려야 되는데요. 그것은 우리의 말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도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십계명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계명을 통하여 우상 숭배가 무엇일까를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대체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믿음의 대상이 하나님을 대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우게 되는 실용적인 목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필요한 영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명예라든지 성공, 재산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모든 것을 이루는 것이 궁극적으로 평안을 줄 뿐만 아니라 인생의 해답을 주고 나의 삶의 목적이라고 믿는 태도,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목표를 하나님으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대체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가지는 것, 하나님을 다른 것으로 대체할 뿐만 아니라 변형시키는 것이죠. 변형시키는 것 또한 우상숭배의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한 자신이 생각하는 개념을 하나님께 강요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 우리의 생각을 주입하거나 강요하지 말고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해야 하며 또 하나님을 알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을 주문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맞춤형, 주문형 하나님이 아닙니다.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에요. 성경에 계시하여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는 또 다른 우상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계명이 왜 중요할까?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왜 우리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의 하나님만을 예배하라고 명령하시는 걸까요? 또한 어째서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과 성품을 높이고 경배하고 공경할 것을 그토록 주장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창조하신 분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분의 창조 목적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창조의 부르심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가지도록, 그렇게 살아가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않을 때 우리는 불행하고 우리는 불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느끼지 못할 때 우리는 소외감을 느끼게 되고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본능적으로 갈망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변형하고 다른 것으로 대체하려고 한다면 결코 평안을 얻지 못할 거예요. 진정한 위로도 기쁨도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온전해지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의미에서 어거스틴은 이렇게 이야기했죠. 주님, 주님은 당신 자신을 위하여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은 주님 안에서 쉬기까지, 주님 안에 쉬기 전까지는 결코 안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어거스틴의 고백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하여 우리를 강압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누릴 수 있는 행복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십계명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릴 수 있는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 이 계명을 지켜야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야 라는 그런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십계명을 그렇게 이해해서는 안 돼요. 십계명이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주어졌는가? 이것은 율법의 조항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으며, 율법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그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메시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예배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계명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참된 평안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